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도움으로 우리 사무처의 체계를 확립할 수 있었고, 유아숲교육 활성화와 발전을 위한 노력도 가능했으며, 국제심포지움 등 여러 전국적인 행사나 교육연수 지원 등을 통한 역량 강화와 전문지 창간, 그리고 실천 사례 출판 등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결산서를 눈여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회원들이 내주신 회비와 이사회비는 육천육백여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 예산은 협회 운영비가 오억 오억 천삼백만 원, 숲유, 숲교육연구소가 구천여만 원, 육억이죠. 어, 교육원 예산이 이억 칠백만 원, 팔억의 예산을 돈을 갖다가 운영했습니다. 회원 여러분들 이사에서 내주신 회비는 육천육백만 원, 그보다 열 배 이상의 돈을 가져다가 우리 협회의 살림을 살았습니다. 회비를 내고 있는 회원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좀 부족하고 또 모자란 점이 많으시겠지만, 아무튼 저는 그 결산서가 우리의 일련의 살림의 결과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동안 우리 협회를 끌어오면서 우리나라 숲교육계의 중심으로 발전시킬 수 있었던 것은 지회장님을 비롯한 임원님들의 헌신적인 참여와 지원 또 협력의 덕분입니다. 특별히 임재택 고문님과 김홍철, 김은영, 신지연, 지명식, 황은식 부회장님들의 조언과 협조가 큰 힘이 되었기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매년 꼼꼼히 감사하고 지도해 주신 우리 서창규, 김동균 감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한마디로 지회장님을 비롯한 임원과 대의원 그리고 회원 여러분들의 지지와 격려 덕분에 제 임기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다. 한마디로 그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우리 협회의 유아숲교육과 숲유치원 활성화, 유아숲지도사 양성을 위해서 산림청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었습니다. 신원섭 청장님, 김종화 차장님, 이순욱 산림교육문화과장을 비롯한 사무관, 주무관님들의 지원 감사합니다. 특별히 국회 김영춘 위원장님, 황영철 국회의원님, 또 지방산림청장님들과 특별히 산림교육 및 유아숲체험원 활성화에 관한 조례를 제정해 주시고 전국대회를 주최해 주신 지방자치단체장님들, 지방자치단체 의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미리 감사드릴 분은, 미리 감사드릴 분은 이천십칠 년 올해에 서울시의 유아숲체험시설 활성화 기본계획을 수립하셔서 이제 유아교육의 새바람을 일으켜줄 서울시와 박원순 시장님께도 미리 감사를 드립니다. 한국숲유치원협회가 전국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산림교육, 숲교육계에 같은 길을 가는 많은 단체와 연대하고 서로 상생했기 때문입니다. 녹색사업단 산림, 한국산림복지진흥원 지금 확대됐죠. 목재문화진흥회, 국립자연휴양관리소, 동북아 산림포럼, 한국트레킹연맹, 산림휴양복지학회 이런 등등의 책임자분들, 회장님들과 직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도와주신 분들을 일일이 거명하다 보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말씀드릴, 말씀드린 분들보다도 더 많은 분들의 참여와 지지 덕분입니다. 그동안의 후의에 거듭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사무처의 권태원 상임이사님, 진은화 남수자 팀장님, 강태경 대리님의 헌신에 무엇보다도 감사를 드립니다. 들의 땀과 눈물로 오늘의 협회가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네 분께 진 빚이 너무 커서 평생을 갚는다는 생각으로 살겠습니다. 회원, 대의원 여러분, 저의 부족한 리더십과 부덕으로 인해서 많은 임원들과 회원분들에게 본의 아니게 드린 상처, 그걸로 인해서 어떤 고통과 소외감이나 미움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저는 이 시간 진정으로 화해와 용서를 청합니다. 다 잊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이 년을 회고해 보면 부족한 제가 여러분에게 공약한 내용들을, 내용들은 겨우 낙제점이나 면했는지 면하지 않았는지, 불철주야 가리지 않고 협회만 생각하고 협회 일만 바라보고 이 년을 살았습니다마는 별 업적도 쌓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제사 대 우리 협회를 이끌어 가실 김정화 회장님은 우리 모두가 다 알다시피 외유내강의 성품에 역량과 경험이 풍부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숲유치원의 새로운 열풍과 우리 협회의 제이의 도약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분이라고 확신합니다. 한국숲유치원협회 대구지회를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지회를 창립하셨고 초대 이 대 지회장과 협회 이사를 역임하셨고 삼십 년 넘게 대학에서 후학을 지도하고 계시고 십오 년 전부터 대구 생태유아 공동체 대표를 맡으시면서 생태유아교육학회 부회장, 대구 환경교육 네트워크의 대표 등을 역임하고 계시면서 생태유아교육과 숲교육의 전문가, 프로페셔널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숲유치원협회는 제사 대 집행부와 임원들이 새로운 마인드로 지난 과거보다 더욱 열정적으로 참여하고 함께 일하실 수 있도록 여기 모인 우리 모든 대의원 또 함께하는 육백여 우리 회원들의 관심과 참여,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회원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협회의 무궁한 발전과 회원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